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오늘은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LC 공진 회로네요. 결국엔 한번 봐볼까요? T가 초기 조건 먼저 봐보겠습니다. T가 0보다 작을 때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돼 있는지 봐야겠죠. 여기서 바로 볼까요? 회로에서 이거 연결되어 있고 얘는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돼 있겠네요. 이게 오픈되어 있고 전류는 안 흐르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I의 전류는 I0는 0이 되겠고 V를 구하면 되는데 V는 그냥 9V겠죠. 네, 초기 조건 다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t가 0보다 클 때, 이제 여기가 오픈된 상태일 때, 그럼 이 부분은 사라지죠. 그래서 어떤 회로가 남냐면 이런 회로가 남습니다. 이때 저희가 구해야 되는 게 I죠. 이렇게 흐르는 I를 구해야 돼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네, 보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KVL을 저희 평소에 회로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하는 방법이죠. LDI dt, I는 이 방향으로 해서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C분의 1 I dt 플러스 VC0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는 0이다. KVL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integral에 들어간 미분 방정식은 저희가 세어본 적도 없고, 아니 세웠다기보다는 풀어본 적이 없죠. 그래서 하나씩 미분해주면 마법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 방식은 저희가 풀 수 있는 방식이죠. 그런가요?
이게 다 미분 방정식이랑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가능한 내용입니다. 혹시나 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조금 헷갈리신다면 관련 영상을 찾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건 비감쇠 시스템을 알 수 있고, 비감쇠 시스템이라고 하면 저희는 이 꼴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미분 방정식에서 다뤘었죠. 비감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y는 어떻게 되냐면 적분상수 C1 코사인 루트 K over MT 더하기 C2 루트 C2 사인 루트 K over MT가 나옵니다. 이때 이게 y 대신에 실제로 여기서는 i죠. 이 회로에서는 i0가 0이라 했으니까 i0는 0은 C1 이렇게 나오네요. C1은 0이란 뜻이고, 그럼 간단하게 이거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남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계산을 마저 해보면 VC는 LDI DT잖아요. VC0는 9고 L은 0.003이고 DI DT에다가 T가 0일 때 이렇게 하면 이제 C2가 나오겠죠? 한번 구해볼까요? 9는 9로 0.003으로 나눠주겠습니다. DI DT라 하면 어떻게 되죠? C2 루트 K over M 코사인 루트 K over M T, T는 제로이니까 0일 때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다 구했네요. 근데 여기서 L은 M과 매칭되고 K는 C분의 1과 매칭되기 때문에 C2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은 C2가 뭐가 나오냐? 0.003 나누기 이렇게, 이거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기로 금방 돌려보겠습니다.
네, 0.6이 나오네요. 그렇게 해서 정답은 어디 나와 있죠? 이거죠. I는 0.6 sin 루트 LC분의 1t니까 0.6 sin, 아이고, 루트 LC분의 1이 몇이냐? 계산을 해보면 5000 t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제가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다고 했죠. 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풀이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